맛있다. 치즈예요.
물 조금, 이게 되직하니까 물을 조금 더. 떡을 넣어야 되겠다. 파를 많이 넣으면은 파에서 단맛이 나와가지고 양파는 그 대신 조금만 넣어. 그래. 걸쭉해지잖아. 그치?
소세지 많이?
알았어. 하나 맛있게 먹어.
네.
어때? 이 속에 치즈 들어있어.
맛있다.
맛있어? 이 떡은 왜 이렇게 굵은가 했지?
응.
할머니가 치즈 들어있는 떡볶이를 사다가 채연이 치즈 좋아하잖아. 그래서 할머니가 치즈 떡볶이를 산 거야. 안 맵지?
톡 매워.
그만큼 매운 건 먹어도 돼. 그래서 할머니가 여기 케첩도 넣고 했어. 채연이 덜 매우라고.
치즈예요.
이 속에 치즈가 들어있어.
여기 좀 삐져나왔어.
뜨겁게 했더니 여기 치즈가 여기 녹아가지고.
매워.
할머니는 손으로 먹고 싶어. 여기다 살짝 찍어서.
마요네즈야?
어때?
맛있다.
맛있어?
나 이거 다 먹고 소세지도 먹어볼 거야. 나 소세지 먹어볼까 나. 소세지가 떡보다 더 안 매운데?
소세지가 안 맵다고? 왜냐면은 소세지는 고추장 간을 별로 안 먹은 거야. 떡은 간을 많이 먹고.
치즈가 있어요.
아시지? 치즈 안 먹은 이 쌀떡볶이도 먹어봐봐.
조금 맵다.
할머니도 매운 거 못 먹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?
조금 맵다고.
조금 매운 건 먹을 수 있어, 그치?
너무 매워서 오징어튀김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
그렇게 매워?
응.
재훈이 소세지, 떡볶이에 소세지 넣어서 달라 그러더니 왜 안 먹어?
소세지 먹었다. 할머니 먹고 있습니다.
할머니 봐 이거 다 먹었잖아. 이만큼 갖고 왔는데.
소스 좀 발리고. 소세지.
아이고.
맵긴 한데 맛있어.
그래? 맵긴 한데 맛있지?
내가 좋아하는 라면 여기 있다.
아, 뜨거워.
꼈는데 뭐지? 할머니가 지금 젊으니까 다행히 탔어.
맞아. 아, 채연이 덕이야. 맞아, 중랑천이야.
여긴 어디야?
꽃도 많이 심어놨네.
진짜.
채연이만큼 이쁘다.